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화정보살입니다. 오늘 방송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을 맞아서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시지만 사람의 운까지도 바꿀 수 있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들에 대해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다만 오늘 말씀드리는 방법은 천구백칠십오 년 을묘생 토끼띠 분들에게 시기적으로 이천이십사 년에 한 해 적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각 항목에 해당되시는 내용을 개인의 상황에 맞춰 진행하신다면 이천이십사 년에 소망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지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여섯 가지의 방법에 대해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기준 생년과 생월만으로 짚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개인의 전체 사주나 상문부정, 터부정 등과 같이 본인만의 특수한 상황에 따라 해당되시는 부분이 제외되거나 변동 또는 중복이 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을묘생 토끼띠 분들이 이천이십사 년에 운을 바꿀 수도 있는 여섯 가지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터운맞이, 터 관련 운맞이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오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또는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있으신 분들은 터운맞이를 통해 성부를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분들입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리는 터운에 대해 일반적으로 개인이 할 수 있는 터고사 형식이 아닌 신의 제자들이 일정한 형식을 거쳐서 행하는 터운맞이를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소망하시는 일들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천이십사 년에 터운맞이를 통해 성부를 보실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터운맞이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집안 부정소멸, 터부정소멸, 동토 부정소멸을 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집이나 터에 부정이 쉽게 들어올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한 해만큼은 최소 한 번에서 많게는 세 번 정도는 터와 관련된 부정소멸을 하는 것이 좋은 분들입니다. 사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이미 집이나 사업장 내 동토부정, 터부정이 생겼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좋지 않은 일들이 있었거나 일이 자꾸 꼬인다거나 스스로 마음을 잡지 못하는 경우가 흔하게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터부정 하나만으로도 잘 맞고 비껴가신다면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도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액막이, 홍수마귀와 같은 부정 예방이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팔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자기 자신, 신체와 관련이 있는 부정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몸으로 타는 부정을 미리 예방하고 부정이 생기더라도 부정이 타지 않게 하는 예방, 홍수마귀를 하신다면 이천이십사 년에 실패수 없이 승승장구 하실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피부정, 몸부정, 빙의 등을 해결하셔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칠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피부정, 몸부정, 빙의 등으로 인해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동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사실은 누구나 피부정, 몸부정, 빙의 등이 문제가 있지만 그 정도가 심각하냐 그렇지 않냐에 따라서 또는 이러한 문제들이 어느 시기에 발동하냐에 따라서 심한 경우 운까지도 바뀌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 본인의 음력 생월달 전에는 피부정, 몸부정, 빙의 등의 부정 소멸을 하셔서 갑진년에는 계획한 일, 소망한 일을 이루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방생을 하셔야 성불을 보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팔월생 분들입니다. 사실 방생은 업정소멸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을 이루기 위한 수단일 수는 없지만 업정소멸을 통해 본인이 이루고자 하시는 것에 대해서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방생을 하시는 것이 다른 때보다도 더 중요하고 효과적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조상대우나 상문 부정소멸을 하셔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오월생, 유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조상대우나 조상의 한을 풀어야 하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상문부정의 경우 최근 삼 년 이내 상문은 반드시 상문부정을 해결하셔야 합니다. 또한 오래된 상문일지라도 시기적으로 이천이십사 년에는 상문부정이 발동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역시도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조상대우 역시 여러 형태와 방법이 있겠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조상대우를 통해 조상원력, 조상의 도움을 가장 확실하고 강력하게 받을 수 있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을묘생 토끼띠 분들이 이천이십사 년에 계획한 일을 이루기 위한 여섯 가지 해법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다소 심오하고 어려운 내용일 수 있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보다는 최대한 간략하게 핵심만을 말씀드리다 보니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그 중요성을 느끼지 못하시면 어떡하지 하는 우려되는 마음도 있지만 이미 많은 분들께서 저희 쪽 제자분을 통해 이러한 방법들로 부와 명예, 성공, 성부를 보시고 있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쪼록 이천이십사 년에 천구백칠십오 년 을묘생 토끼띠 분들에게 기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